느껴지는 그런 곳입니다.
진짜 이거 멕시코 가보지 않은 이상 알 수가. 아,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.
행복을 얻게 되는 그런 다양한 열쇠는 사회적 지원이랑 삶에 대한 선택의 자유에서 정말 높은 수치.
음.
네, 두 번째 요소는 삶에 대한 선택의 자유입니다.
음.
즉, 삶의 중요한 결정들을 개인이 자유롭게 할 수 있는지를 의미하는데요.
음.
특히 이 요소에서 한국이 되게 낮게 수치가 낮거든요.
음. 네.
한국이 140위예요. 전체 153개국 중에서 생각을 해봤는데 한국은 나이대마다 정해진 길이 있는 것 같아요.
어. 음.
뭐 예를 들어 20대 초반에는 대학을 들어가야 되고, 그 다음에 20대 중후반에는 취업을 해야 되고, 그 다음 30대 초반에는 뭐 결혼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계속 그런 식으로.
아. 음. 음.
근데 사람들이 사회적 통념에서 벗어나기 싫어하고 또 무서워하고 그러니까는 또 이런 삶에 대한 선택권이 없다고 생각이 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안 그래도 저도 비슷하게 접근하고 있어요.
씨는.
왜냐면 한국 사람들이랑 좀 지내다 보니까 한국에서 약간 좀 완벽한 인생 모델 같은 것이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따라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그대로 안 되면은 오히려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어? 나는 서울대학교 가려고 그랬는데 못 갔어.
음,
어떡해? 나는 공무원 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2년 동안 시험을 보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안 붙었어. 어떡해? 내 인생 망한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
음,
다른 방향이 안 보이게 되는 거잖아요.
맞아요.
방향이 많아요. 그게 이제 멕시코 사람들이 생각을 비교하면 멕시코 사람들은 오케이, 안 붙었어. 상관없어. No pasa nada, no pasa nada, 괜찮아.
No pasa nada.
나는 그냥 이 방향으로 하면 되지. 그냥 제 예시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한국에 오고 싶었어요.
음,
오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돈을 모아야지. 근데 엄마 아빠는 이제 제가 가서 아, 돈 주세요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아니었고 그러고 싶지도 않았었어요.
음,
그럼 일단 일해야 되는데 주변에 일자리 많이 없고 있어봤자 제가 그 돈을 모으기 위해서 한참 걸릴 것 같아요. 왜냐면 4년이나 5년 후에 한국에 올 수 있을 것 같은 정도로. 그래서 찾다가 멕시코 북쪽에 있는 광산에서 한국 사람이랑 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일자리를 찾다가 거기 가게 돼서 돈을 모은 다음에 1년 후에 한국에 오게 됐었어요.
음.
근데 한국에 오기 위해서 광산을 가겠다는 그런 생각을 한 사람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는 제가 이제 방향을 여기서 안 보이니까 다른 방향을 이제 찾아서 결국에는 제 목적을 이루게 했었어요. 근데 너무 한 방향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오히려 마인드가 제가 봤을 때 좀 낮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사실 크리스티안 씨가 어떻게 보면 남들이 걸어오지 않은 길을 개척을 해서 또 걸어오신 거잖아요. 뭐 광산에 가서 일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저기 멀리 세계 반대편에 있는 한국에 와서 지금 엔터테이너가 돼서 지금 완전 승승장구를 하고 계신 건데 사실 그런 과정 속에서 불안감이나 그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<laughs> 음, 음,
내가 아무도 걸어가지 않는 길을 지금 걸어가는 거니까 혹시 그 과정에서 어떻게 확신을 가지고 계속 나아갈 수 있었는지가 궁금해요.
음, 음, 음.
그게 <laughs> 참 신기한 게 저는 하면서 생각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해놓고는 갑자기 뒤로 봤더니 오이, 내가 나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왜 했어? 저는 1년 동안 광산에서 일했었어요. 광산 얼마나 위험한데, 광산에서 무너지고 폭발하고 거기서 뭐 가스 새고 사람들이 죽고 그런 얼마나 위험한 곳인데 거기 있는 동안 그런 생각을 하나도 안 했어요.
음. 음.
이게 <laughs> 오직 돈을 벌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그냥 열심히 일할게, 통역하고 오케이 오케이 하고 하고 돈을 벌고 한국에 갔더니 사람들한테 광산에 일했다고 할 때 너무 위험하지 않아? 다 반응 그러니까 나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. 아, 좀 위험했나?
위험했네.
위험했나? 했더니 생각해보니까 너무 위험했던 거예요.
음.
그래서 지금 한국에 와서 TV 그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처음 이제 진출하게 됐었을 때 또 생각 없이 즐기면서 했는데 지금 이제 한지 거의 4년?
음.
5년 이제 돼가잖아요. 지금 첫 번째 시작했을 때 내가 진짜 그걸 도전하는데 너무 대박이야. <laughs> 왜냐면 전 생각하면 오히려 겁먹는 사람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일부러 저는 그런 생각을 좀 차단하고 일단 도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일단 도전하고 경험하고 그다음 깨닫는.
네, 네네네.
네, 저도 지금 제 진로를 계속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 크리스티안 씨처럼 도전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.
크리스티안 씨는 이랬는데 혹시 다른 멕시코 사람들은 어떻게 꿈을 찾아가고 있나요?
확실히 한국에 비해서 멕시코 사람들이 자기 이제 꿈을 선택할 때 좀 자유가 있는 것 같긴 해요.
음,
나는 뭐 가수 되고 싶어. 나는 뭐 춤추는 사람 되고 싶어. 댄서가 되고 싶어. 그래도 내 가족들은 반대를 많이 하지 않은 것 같아요.
음,
물론 반대하는 가족이 있겠지만 일단 노력해봐.
음,
약간 이런 태도 먼저인 것 같아요, 부모님들은. 저는 그 원래 영상 제작자가 되고 싶었어요. 원래 한국에 오려고 했을 때 3D 애니메이션까지 배우려고 그랬어서 오게 된 거예요.
음,
그럼 배워. 저 배우고 6개월 동안 한국에 있다가 멕시코 가서 약간 학원 같은 거 차리려고 그랬었거든요. 그러니까 원래 계획이었는데 엄마 아빠 해, 해, 해.
음,
일단 해. 일단 해. 많이 그 한계를 두진 않아요. 아직도 그 마인드의 자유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 한국에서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사자 달린 직업이 좋다. 판사, 변호사, 검사 뭐 그런 직업.
그렇죠. 음,
그래서 공부를 잘한다 하면 로스쿨 가고 그다음 의대를 가고. 근데 또 그 길을 가지 못한 사람들은 또 남들과 비교하면서 자괴감을 느끼고 또 그 길을 똑같이 쫓아가려고 또 노력을 하고 그런 식의 문화가 개인적으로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렇죠. 음, 맞아. 근데 사람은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어떤 사람들은 한 분야에 재능이 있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없는 거예요. 그거는 이제 인정해야 되는 부분인데 다 똑같은 방향, 다 똑같은 분야에 가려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. 네.
네. 이렇게 두 가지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혹시 이 두 가지 요소 말고도 크리스티안 씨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행복에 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있을까요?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혼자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크리스티안 안 외로워?
음,
안 외롭냐는 말을 진짜 많이 물어보는데, 근데 전 혼자 있을 뿐이지 외롭진 않아요. 뭔지 알아요?
음,
근데 사람들은 가끔씩 혼자 있다는 게 외롭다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연결을 시키잖아요. 혼자 있는 거는 무조건 외로운 건 아니에요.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. 그 중에 하나는 저인데, 한국에 와서 나는 혼자 있어도 좋아. 혼자 잘 놀아 <laughs> 느끼게 돼서 사람들 혼자 있어도 괜찮다. 그거를 통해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No es lo mismo estar solo que estar por tu cuenta.
음. 네, 사실 혼자서 있을 때 외롭지 않아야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때도 결국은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맞아요.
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크리스티안 씨는 지금 행복하신가요?
네. 저는 만족해요.
음,
행복하다고 하기에는 너무 애매한 것 같아요.
음,
만족해요. 행복을 느낄 때도 있고 안 느낄 때도 있는데 안 느껴도 괜찮다는 뜻이에요.
음.
뭔지 아시죠? 저는 그냥 만족해요.
그냥 제 개인적인 얘기로 몇 주 전에 힘든 일이 있어서 멕시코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왜 너는 다 가지고 있는데 충분히 만족을 하지 못하냐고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. 하루하루 살면서 느낄 수 있는 행복이 너무 많은데 그거를 너무 등한시하고 있진 않았나 싶기도 하더라고요.
서로 서로 많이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해요. 한국 사람들도 멕시코 사람들도.
음,
멕시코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 행동하는 거 보고 배워야 된다는 게, 예를 들어서 열심히 일하는 거. 멕시코 사람들 여유 많다 보니까 아, 내일 하면 돼, 뭐 이런 태도는 솔직히 좋진 않아요.
음.
가끔씩 이렇게 트러블을 일으킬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건 이제 좀 배워야 되고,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멕시코 사람 봤을 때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조금 좀 따라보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. 행복이 모두가 동의하는 단 한 단어로 결론 지어질 수 없다는 거는 알지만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스스로 느끼는 문제점을 깨닫고 결국 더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을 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저희 모파랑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여러분들의 행복이라는 거는 상대적인 것 같은데 너무 잦을 노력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난 지금 이제 주변에 있는 소유물을 보고 주변에 있는 친구들 보고 가족들도 보고 행복이 주변에 얼마나 많은데 얼마나 많이 무시하고 있었는지를 또 깨달을 수도 있어요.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셔서 좀 더 편안한 그런 인생을 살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. 자, 여러분 모파랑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예.
네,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
네, 외교부에서 크리스티안 씨에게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선물 증정 시간이 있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자, 기념사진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네.
하나, 둘, 셋.
짝짝, 짝짝. 오케이. <laughs> 아,
역시 프로
네,
감사합니다.
방송인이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자, 여러분, 모파랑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네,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